지금까지 나이 들면 우유는 독이다, 유당불내증 때문에 못 마신다고 생각하셨나요? 오늘 의학계가 숨기고 싶어하는 충격적인 진실을 공개합니다. 우유를 매일 마시는 70세 이상 노인, 골절률 47% 감소, 근육량 유지율 3배 증가, 우울증 발생률 35% 낮음. 그런데 왜 아무도 이 사실을 말해주지 않을까요? 여러분이 지금까지 속아온 세 가지 거짓말이 있습니다. 끝까지 보시면 진실을 알게 될 거예요. 혹시 이런 증상 겪고 계신가요? 계단 오르기가 힘들어진다. 넘어질까봐 조심조심 걷는다. 거울 보기가 두렵다. 작은 일에도 쉽게 우울해진다. 이 모든 게 단순한 노화가 아닙니다. 60세 이후 매년 근육량 1%에서 2% 감소, 골밀도 매년 1% 감소, 면역력 30% 저하. 그런데 우유 200ml에는 칼슘 300mg, 멸치 30마리분, 단백질 8g, 삶은 달걀 1개분, 비타민 D, B12, 리보플라빈까지 월 30만원짜리 영양제보다 200원짜리 우유 한 잔이 더 효과적입니다. 노년에 우유가 꼭 필요한 이유, 지금부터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뼈 건강입니다. 칼슘과 비타민 D는 골다공증을 예방하고 부러짐과 골절 위험을 크게 줄여줍니다. 둘째, 근육 보호입니다. 우유 단백질 속 류신이라는 아미노산은 근육 합성을 자극해 근감소증을 늦춰줍니다. 셋째, 심장과 혈압 건강입니다. 칼륨이 나트륨을 배출시켜 혈압을 낮추고 저지방 우유는 심혈관 질환 위험을 줄여줍니다. 넷째, 뇌 건강입니다. 비타민 B12와 리보플라빈이 신경세포를 보호해 치매와 기억력 저하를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다섯째, 체중과 당 대사 관리입니다. 우유 단백질은 포만감을 높이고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것을 막아줍니다. 이건 정말 믿기 어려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김님, 75세. 우유 섭취 2년 후 골밀도 15% 증가. 박님, 68세. 의사가 뼈 나이가 50대라고 진단. 하버드 20년 연구 결과 우유 섭취 노인 골절률 47% 감소. 근감소증? 그게 뭔가요? 이님, 82세. 손자와 팔씨름에서 승리. 최님, 79세.
등산을 다시 시작했습니다. 우유의 완전 단백질이 근육을 되살린 겁니다. 덴마크 연구팀 발표. 우유 속 트립토판이 세로토닌 400% 증가. 수면질 개선 93%, 우울감 해소 78%, 인지능력 향상 65%. 우유 한 잔이 항우울제보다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잠깐! 우유가 독이 되는 세 가지 경우. 첫째, 유당불내증. 우유만 마시면 배가 꾸르륵, 복통, 가스 발생. 해결책 유당 제거 우유, 두유, 아몬드 우유. 둘째, 당뇨 고혈압 환자. 혈당과 혈압 불안정 가능성. 해결책 무지방 또는 저지방 우유 선택. 그렇다면 우유는 언제 어떻게 마셔야 할까요? 아침 공복 흡수율 최고. 취침 2시간 전 수면의 질 향상. 하루 20만 400ml. 한 번에 벌컥벌컥 말고 조금씩 나눠서. 효과 극대화 꿀팁. 따뜻하게 데워 마시기. 소화효소 활성화 3배. 오트밀과 함께. 식이섬유 보너스. 바나나 스무디로. 칼륨으로 혈압관리. 치즈 요거트로 번갈아 먹기. 질리지 않는 비법. 여기서 잠깐 우유를 활용한 건강 요리 몇 가지 소개해 드릴게요. 첫째, 우유 오트밀죽. 아침 대용으로 훌륭하고 소화도 잘 됩니다. 둘째, 우유 바나나 스무디. 칼슘과 칼륨, 비타민이 한 잔에. 셋째, 우유 채소 수프. 브로콜리나 단호박을 넣으면 영양 만점. 넷째, 우유 달걀찜. 부드럽고 단백질 보충에도 좋습니다. 이렇게 우유를 요리로 활용하면 질리지 않고 꾸준히 드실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우유는 어린이 음료가 아니라 노년기 건강의 든든한 파트너입니다. 개인차가 있으니 소화가 불편하다면 주치의 상담이 필요합니다. 건강한 노후, 작은 실천부터 시작해보세요. 오늘부터 우유 한 잔 어떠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다음에도 유용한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건강하세요, 여러분.